뭐가 그렇게 바쁘냐고요? 글쎄요. 뭘까요? 비밀입니다. 신곡이요? 신곡 제목이 비밀이냐고요? 신곡이요? 저희가 신곡이 나오나요? 아, 이별 노래가 아니야 말하는 건가? 그 OST는 제목이 따로 있습니다. 퓨즈들. 비밀 이런 제목 아니에요. 모르는 척을 하지 말라고요? 모르는 척이요? 제목이 나왔다고요? 다 알고 있다고요? 저도 모르는걸요? 창윤이가 알려줬다고요? 에이, 창윤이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데 창윤이가 또 이상한 소리 했나 보네. 창윤이가 뭘 제일 모르는 애가 또 무슨 얘기를 또 하고 다니는 거야? 뭐 창윤이가 사실 뭐 제가 방금 뭐 제일 모르는 애라고 얘기는 했지만 그러진 않아요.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.
아, 그쵸. 또 이제 저희의 그 앞으로 행보에 대해서 김칫국을 마시면 된다고 하시는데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또 이제 앞으로 또 계속 앞으로죠. 계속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게 힘이 되신다면 정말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또 정규적으로 김치국 마셔도 되냐고 말씀하셨는데 정기적으로 마실 수 있도록 열심히 해야죠. 아니, 정규가 아니라요. 정기적으로. 지금 말 실수한 거예요. 정기적으로. 오해하지 마세요. 이거는 제가 확실히 얘기했습니다. 아닙니다. 괜히 또 제 말, 제가 또 이제 말 실수를 했어요. 정규가 아니라 정기적으로. 또 괜히 또 이러면 또 이제 어색해집니다. 그런 오해는 하지 마세요. 정규 말고 정기요. 정기적으로 김칫국을 마실 수 있게 열심히 하겠다는 소리였어요.